살고 이거 살고 선물! 아 뭐야 왜 이래 안 놔줘.
아, 아, 안, 안 받아.
살고 선물.
안 받아.
아싸!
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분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시청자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왜 나 여기, 왜 나 여기 있어? 왜 나 여기 있어?
지비엔 크리에이터 유디티비입니다. 유패밀리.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자, 이번 컨텐츠는 우리 폭탄을 넘겨라 미니게임입니다. 혹시 이 게임의 룰을 모르신 분들은 이제 유-, 저희 유튜브에서 직접 설명하는 룰이 나왔으니까 룰을 이해해주시면 되겠습니다만 죽었어.
내가 대신 설명해줄게. 선두로 선택된 한 명이 설치된 폭탄을 재빠르게 아무에게나 건네주면 돼. 그렇다고 원형으로 순서대로 돌아가는 방식은 아니고 계속해서 앞서 얘기한 방식대로 계속 계속 폭탄을 아무에게나 돌려주면 되는데, 이 폭탄에는 제한 시간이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어. 그 세팅된 제한 시간 안에 누군가에게 빠르게 폭탄을 계속해서 넘겨주면 되는 너무 간단한 방식인데, 여기서 제한 시간이 되어서 폭탄이 터지는 경우 마지막에 전달을 받은 사람이 자동적으로 탈락하게 돼. 물론 전달 도중에 터지면 전달을 해주던 사람이 자동적으로 탈락하게 되지. 이러한 방식으로 계속 돌아가는 아주 간단한 미니게임이라 보면 돼.
우리 시작, 우리 첫 라운드 시작 대상은 백령이부터
아니, 삭제하지 말라고.
최대 시간을 설정해 주시고 폭탄 이제 폭탄 설치, 설치하시면 바로 시작입니다. 자, 준비.
뛰어. 뛰어.
어?
잠깐만, 발판에 있는 거 자꾸 움직이지는데.
기분 탓이겠지.
왜 이래,
오, 형은 색이 이런데 난, 난 색이 왜 저래?
왜 이래 이거.
오.
이상해졌어.
남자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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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세트해, 세트해주세요, 이제.
아.
이십 초.
하, 제발.
입주하시고, 자, 시작!
아, 뭔 소리야. 무섭다고.
자, 시작, 시작.
아이고야 선물이야.
안 물어봤어.
야 선물이요.
아, 꺼져.
아니 살고 이거 살고 선물. 아 뭐야 왜 이래 안 놔줘.
아, 아, 안, 안 받아.
살고 선물.
안 받아.
아싸!
자, 살고 탈락.
안 받아 했는데? 너무하네.
이래, 이래, 이거, 이거 치워, 이거 치워.
<laughs> 이거 살고 선물.
이거, 이거 치워, 이거 치워, 이거 치워, 저거 치워. 자, 다음은 우리 누나부터.
아, 나 밀어내.
자, 이 시간 이십 초 설정해 주시고 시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르다.
아, 뭔가 이쪽으로 안 할 것 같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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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해주세요. 세트해주세요. 자, 시작!
하지마.
와, 와, 저거 야비한 거, 저거, 저거 탈락 안 되나요?
시간 끈다, 시간 끈다, 시간 끈다, 시간 끈다.
저 탈락이에요.
시간 끈다, 시간 끈다, 시간 끈다.
난 인간.
아, 야.
내 고정시키면 어떡해요?
살, 셀파다 선물!
선물이야.
아!
자, 백령이 탈락.
아니, 루나 저렇게 시간 끌지 말라고.
아,
<laughs> 하나의 수법.
어.
어, 죽을 뻔했어. 어.
자, 다음은 고맥형부터.
아, 루나. 아, 루나 진짜.
자, 준비. 자, 출발.
지워야지.
공백이 형 개무서워요. 공백이 형 잘생겼어요.
아, 루나.
또 시간 끈다, 시간 끈다, 시간 끈다. 시간 끈다.
거짓말이야. 다 갚았다.
시간 끈다, 시간 끈다.
뭐야, 야비해.
안녕하세요.
아이!
<laughs> 판다 탈락. 이미 다 했기 때문에 바로 탈락입니다.
예. 싸고 맛있는 달걀 팔아요.
저요.
자, 다음은 저부터, 다음은 저부터예요.
저요.
어디요?
사조알이에요?
저는요, 저는요.
여기요. 네, 타조알입니다.
저기요, 저는요.
아, 드릴게요.
다음은 저부터예요.
네.
자, 준비.
유희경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주지 마세요.
아,
될 거야.
시작.
예.
난 달걀이 더 좋은데.
달걀이에요.
달걀이 그렇게 커요?
형 받아.
가지세요.
잘 받아. 아이, 누가 제일 맞겠어.
달걀이 길막했지.
자, 이걸 오백 원 주고
왼쪽
어.
샀으니까 이번 천 원 주고 팔아야겠다. 이거 천 원입니다.
잘 받아.
제가 주인인데요.
자, 구 탈락.
아니, 제가 거예요. 이거 어때요? 사야죠?
어, 이거 봐. 재질 봐, 재질.
자, 다음은 다시 루나부터.
색깔 예쁘다.
자, 준비.
뭐야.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저리 가. 내
땡.
자, 시작.
자리야. 내 자리라고.
어디였어? 어디, 뭐야, 어디였어?
저리 가!
아,
어디였어? 사라졌는데?
잘 가라.
예. 제가 대신하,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아니, 설치 안 한 거였어? 설치 안 한 거였어?
아.
제가 대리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만하시죠. 죽으면 죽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시죠.
아, 무조건 냄새난데, 은행 냄새난다니까.
아, 왜 죽여?
은행이라고, 은행.
아, 아니라고.
자, 설치, 설치하셨어요?
은행. 냄새 안 난다고.
아까야.
냄새 안 난다고.
어,
아, 설치하셨네요.
선물.
아, 안 받아, 안 받아. 아, 주지 마.
아,
냄새 안 난다고, 냄새.
아, 주지 마.
싫어.
냄새 안 난다고.
안녕하세요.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
그거 가주세요.
선물이에요.
잘 받아.
아.
자, 수나 탈락. 닫기 전에 터졌어요.
나 좀 그만 내버려 둬봐. 나 모르나, 모르나
냄새 안 난다고.
귀여워. 안녕히 가세요.
자, 자, 이제 일 대일.
냄새 안 난다고.
그럼 준비.
볼링, 볼링.
아, 건들지 마라.
알았어. 건들지 않을게.
아이, 해봐.
냄새 안 난다고.
자, 시작.
냄새 안 난다.
여기요. 어.
왜 나한테 줘요?
<laughs> 왜요?
아, 저거 갖고 싶다. 저거 가지고 싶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그지?
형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가요.
지금, 아!
에, 바보, 바보.
아, 젠장. 우리 고맥형의 승리로 게임 끝!
공격형 있는 것 같아.
핵은 안 터지겠지.
아,
예!
터집니다.
아, 핵 터진다니.
터집니다. 터집니다.
너 다 뚫어봐, 저거 블루스. 어.
여기 이 방에 이트가 초대해달래요.
이트.
야, 나 혼자만 피했다.
안
자, 여러분
누나 이거 왜 춤 안 춰지냐?
난다고.
녹화 끝!
냄새 안 난다고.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